예수님을 만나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전하고 싶다라고 했어요. 이 앞전에서 우리가 알듯이 세례 요한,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의 존중을 받는 그런 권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기 제자들에게까지 예수님을 알려서 예수님을 쫓아갈 수 있도록 해줬어요. 또 안드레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곧바로 자기 형제 베드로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자, 오늘도 빌립이 나오는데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빌립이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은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합니다. 뭐라고 전하냐면 내가 만났다. 우리가 만났다. 만났다라고. 누굴? 누굴? 예수님인데 어떤 예수님이냐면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그 사람을 우리가 만났다. 그가 누구냐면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라고, 자기가 만난, 그 만난 것에 대해서 만난 그 예수를 나다나엘에게 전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것, 이것이 바로 당연한 모습인 것이죠. 저도 요즘 여러분들에게 많이 전하고 싶어요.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겪고 있는 그 과정 가운데 정말 저에게 은혜 부어주시는 그 주님을 계속 만나게 되어지는 거죠. 이게 만나니까 계속 전하고 싶은 거예요. 너무 또 전하면은 또 자랑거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절제하고 있지만, 아무튼 간에 계속 제 마음 가운데는 계속 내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이렇다, 예수님을 만나니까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자꾸만 말을 하고 싶은 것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 은혜 부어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면 참지를 못하겠는 거죠. 전하고 싶은 거죠. 그분이 누구인가, 그분이 어떤 분인가, 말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아멘. 그 주님을 꼭 만나시길 바랍니다.
예, 만나야 돼요. 우리는 매일매일 목격을 해야 돼요. 누굴? 예수님을 목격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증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예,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한 사람이 어떻게 증인이 될 수 있겠어요? 증인이라는 것은 본 사람이고 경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증인석에, 재판할 때 증인석에 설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예수님, 동행하시면서 우리에게 은혜 부어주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는 만나야 되고, 그 만나면 자연히 내 가족에게, 내 이웃에게, 내 성도들에게 정말 그 은혜의 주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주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고, 영원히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예수님을 꼭 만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만나서 그 은혜로 충만하시고 그 충만한 은혜를 갖고 예수님을 내가 오늘 만났다, 내가 만났다 라고 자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나 받는 사람 입장에서, 우리 나다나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근데 나다나엘이 어떻게 했어요? 예, 나다나엘이 받아들이지를 못했어요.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는 혼합, 그러니까 유대인들만, 아주 정통적으로 유대인들만 사는 곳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이 들어와서 아주 혼합되어져 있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 나사렛 하면은 막 손사래를 하는 그런 곳이 바로 나사렛이란 말이죠. 그래서 나사렛 하면은 아주 천한 곳, 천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선입관이 나다나엘에게 있었단 말이죠. 여러분, 선입관이라는 게 참 무섭죠. 저 사람이 무슨 나쁜 짓 했대라고 누가 말을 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그 나쁜 짓 했대라고 하는 선입관 때문에 그 사람한테 멀리하는, 그게 바로 우리 인간이에요. 예, 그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입관을 가지면 참 힘듭니다. 이 나다나엘이 바로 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곳이 날 수 있느냐, 이런 선입관으로 인하여서 그곳에는 절대로 메시아가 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확신, 이 부정적인 확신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지를 못했던 거예요.
자, 그럴 때, 자, 여러분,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전했을 때 상대방이 당연히 그러겠죠. 거부하겠죠. 어떤 선입관으로 나다나엘처럼 거부하겠죠. 근데 참 빌립이 지혜로운 것 같아요. 여러분, 전도의 정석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뭐라 그랬어요, 빌립이? 예, 논리적인 설명 안 했어요. 지식적인 설명 안 했어요. 성경에 어디 어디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하고 있다. 예, 그런 것 같고, 예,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성경 말씀을 들이대면서 증거하려고 한다? 예, 여러분, 지식적인 증거는 절대로 먹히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뭐 신학교 교수들이 제일 전도 잘하게 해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지식으로 증거하는 게 아니에요. 능력으로 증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일자무식인, 전혀 글자를 모르는 그런 분들도 정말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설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복음입니다. 왜요? 복음은 뭐죠? 복음은 체험의 신앙이에요. 우리 기독교는 체험의 신앙이지 지식의 신앙이 아니라고요. 지식의 신앙은 예전에 철학자 플라톤이 막 지식을 많이 쌓으면 깨달을 수 있고 그 윗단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예요. 예, 우리는 그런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는 실질적으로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주님이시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게 은혜를 부어주실 때 그것을 깨닫고 그 깨달음을 전하는 것, 그 깨달은 그 예수님을 전하는 것, 이게 진정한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아주 지식적인 사람이나 아주 무식한 사람이나 그 모든 사람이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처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했던 그거, 그 말씀이 그 모든 사람에게 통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빌립은 이렇게 말합니다. 와서 보라. 와서 보라. 내가 만난 예수님, 너도 와서 그 예수님을 만나봐라. 그러면 너도 알게 될 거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체험해봐라. 체험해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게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신앙생활 하면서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은혜의 주님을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성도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할까? 이게 저의 목회의 가장 큰 고민이에요. 자, 그런데 그 고민을 하다가 한 가지 찾아낸 방법이 뭐였냐면 바로 우리 이제 송구영신 예배 때 뭐해요? 말씀 카드 뽑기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말씀을 들으면 들을 때만 아멘하고 되돌아서면 잊어버려요. 잊어버리니까 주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걸 전혀 몰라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쓰고 있어요. 말씀 카드를 그때도 얘기했지만 봄 대신방 때 다시 말씀을 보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을 항상 기억하면서 따라가라고 권고를 해요. 그러다가 가을 대신방 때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서 그 말씀이 어떻게 내 삶 속에 이루어졌는지 한번 돌아보라고 해요. 자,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아, 내게 주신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졌네, 이렇게 역사해 주셨네, 이렇게 도와주셨네, 그걸 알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말씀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을 꼭 붙들고 뭔 일만 생기면 그 말씀 찾아가고 뭔 일만 생기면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거기서 힘을 얻고 거기서 능력을 얻고 거기서 길을 찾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은혜의 주님을 만나게 되는 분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이 결코 우리에게 우연히 다가온 말씀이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내가 겪는 일을 우리는 알지 못해요. 어떤 기쁜 일이 있을지 어떤 힘든 일이 있을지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근데 그때에 오늘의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아, 주님이 오늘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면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어진다고요. 그게 은혜예요. 그게 은혜예요. 자, 여러분, 우리 말씀을 허투루 듣지 마시고 그 말씀이 내게 들렸다 그러면 그 말씀을 계속 묵상을 하십시오. 묵상을 하면 주님이 나와 동행하고 계심을 내가 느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때 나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빌립처럼, 세례 요한처럼, 안드레처럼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견딜 수가 없어요. 내 안에 좋은 일이 생겼는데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바로 전도가 되어지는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하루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나다나엘이 와서 보라라고 하는 빌립의 말대로 한번 왔어요. 예수님 앞으로 왔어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 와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뭐라고 그러냐면 49절 보니까 이렇게 바뀌네요. 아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했던, 그렇게 거부했던 이 사람이 뭐라고 해요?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라고 자기 입술로 자기가 고백을 해요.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임금이다, 왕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그의 선입견이라고 하는 그 벽이 허물어질 수 있었던 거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거죠? 기적을 받나요? 여러분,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기적이 우리의 그 믿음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삶에서 기적이 일어나면 그 뭐라고 하냐면 처음에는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무슨 생각을 하냐면 에이, 우연이겠지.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요. 이게 아니에요. 기적을 통해서 사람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예, 우리한테 기적을 보여달라고, 예, 표적을 보여달라고 막 이래요. 그때 예수님이 뭐래요? 예, 너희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노아의 기적밖에 없다고. 예, 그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게 안 보여주세요. 예, 기적으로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나다나엘은 어떻게 이렇게 바뀐 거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터치할 때, 예, 사람의 마음을 터치할 때 사람이 바뀌어요. 우울증에 걸린 사람들, 힘든 사람들이 상담하시는 분들을 찾아가요. 의사를 찾아가요. 그러면서 그 의사가 하는 일이 뭐예요? 그 사람의 외적인 것을 건드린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을 들어준다고요. 이 마음이 열리면요, 모든 게 다 열리는 거예요. 마음이 닫혀버리면, 예, 모든 게 안 돼요. 모든 게 안 돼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 가족을 전도하려고 애쓰시잖아요. 왜 가족이 전도가 잘 안 되죠?
마음이 닫혀 있는 거예요. 내 꼴이 미덥지 않은 거지. 예? 전도한다는 저 사람이 권사 같지도 않고, 예? 집사 같지도 않고, 예, 목사 같지도 않으니, 예, 마음이 닫혀 있는데 어떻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그 언어와 우리의 행동이 참 중요한 거죠. 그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게 하려면, 야, 정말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나다나엘을 만났을 때 나다나엘에게 뭐라고 해요? 너는 참, 47절 보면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구나, 이렇게 말해요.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확 놀래요. 아니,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라고 했더니 빌립이 얘기하기 전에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봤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관용어예요. 그 당시에 정말 성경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에 대한 열망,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의 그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나다나엘은 항상 메시아를 기다렸고, 그리고 기다리면서 항상 성경 말씀을 묵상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이게 갈망함이 있었어요. 메시아에 대한 갈망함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누가 알아줬어요? 예수님이 알아주신 거예요. 예, 예수님이 알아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음이 확 열린 거죠. 예, 내 마음, 내 안에 있는 그 갈망, 갈증, 이것에 대해서 딱 터치를 해주니까 마음이 확 열렸어요. 그래서 정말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은 정말 이스라엘의 임금이십니다. 라고 했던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걸 통해서 우리의 기도가 어때야 되는지를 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할 때에 어떤 기도를 주로 해요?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저거 해결해 주세요. 라고 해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과 나의 어떤 만남이죠? 비즈니스적인 만남이에요. 예, 비즈니스적인 만남. 하나님, 나 이거 채워주면 나 이렇게 헌신할게요. 이런 식으로 어떤 회사와 회사 사람이 만나서 서로 내가 이거 해주면 넌 이거 해줘 라고 하는 비즈니스적인 그런 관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자꾸만 비즈니스적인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나 이거 해주면 내가 하나님께 헌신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하나님께 달라고만 해요. 물론 이렇게 우리가 공동으로 기도할 때나 뭐 기도회 모임 안에서 기도할 때는 그 기도 제목을 갖고 이렇게 함께 기도해요. 그러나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이 열리는 기도가 필요해요. 이게 골방 기도라고 하죠. 예, 주님과 내가 단둘이 만나서 기도할 때는 어떤 비즈니스적인 그런 관계가 아니라 정말 마음과 마음을 여는 그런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친구 만나면 어때요? 오래된 친구 만나면 뭐 얘기해요? 야, 나 좀 도와줘. 나 이것 좀 해줘. 나 저거. 그럼 내가 너 이거 도와줄게. 이런 얘기해요? 아니죠. 아유, 나 오늘 나 요즘에 속상해 죽겠어. 내 남편 때문에. 예? 내 자식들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 뭔 얘기해요? 내 마음 안에 있는 속상한 얘기 하잖아요. 예, 그 사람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근데 내 마음 안에 있는 응어리져 있는 것들 다 얘기해. 그러면서 아유, 네 만나니까 내가 속이 그냥 아주 확 풀린다, 야. 다음에 또 만나자, 야. 막 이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만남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누구와? 주님과. 주님과의 이런 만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님, 나 이것 때문에 요즘 속상해 죽겠어요. 이런 만남이 필요한 거예요. 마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터치해 주세요. 그 마음을 터치뿐만이 아니라 그 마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도 갖고 계세요. 그런데 마음은 꼭 닫아놓고 나한테 이거 해주세요 하면서 자꾸만 주님을 우리는 비즈니스적으로만 만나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니 이 마음은 해결되지 아니하고 자꾸만 외적인 것만 해결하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그 외적인 것이 또 무엇이냐? 내가 만들어낸 방법이에요. 하나님, 나 돈 많이 채워지면 나 행복할 것 같습니다. 내가 행복하려면 어떻게 행복해야 되지? 아, 돈이 많아야 돼. 그래서 주님 앞에 돈 달라고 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고요. 주님이 사용하는 방법이 달라요. 우리의 생각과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을 만난다는 것은 뭐냐면 주님이 이 나다나엘의 마음을 터치해 주신 것 같이, 그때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이런 기도 모임, 기도 모임도 좋습니다. 또 우리 화요, 목요 중보 기도 모임도 갖는 거 좋습니다. 그건 우리에게 맡겨진 의무적인 사명이고 반드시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놓치는 게 뭐냐면 바로 골방 기도예요. 주님과 내가 마음과 마음을 만나는 그런, 내가 친구를 만나서 내 마음 안에 있는 응어리져 있는 것들을 다 풀어낼 수 있는 그 마음을 터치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럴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그 만남을 통하여 내 마음이 풀어지고, 풀어짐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하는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집에서 우리 여기 홀로 계신 분들 많습니다. 집에 안방도 있고 사랑방도 있고 건너방도 있고 있으니까 여러분 그 자리에서 골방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앞에 그냥 뭐 달라고 하는 기도보다 내 마음 이렇게 좀 속상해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면서 정말 친구 만나서 하소연하듯이 여러분들 그 마음을 털어놓는 그 기도의 시간 잠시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 마음을 만져주셔서 치유해 주시는, 또 해결해 주시는, 주님의 방법으로 해결해 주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체험해서 정말 주님을 전하고 싶은 그런 열정이 있는 자로 다시 한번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나에게 나의 마음을 터치해 주심으로 인해서 내가 치유받는 그 은혜가 있다면 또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작은 예수로서 그 사람의 겉모습을 보지 말고 겉모습만 자꾸만 평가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 마음을 터치해 주려고 하는. 요즘 힘들지? 요즘 어렵지? 요즘 어떻게 지내? 어제 제 친구가, 오래된 친구가 저기 양구에서 목회하는 어렸을 때부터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전화 왔더라고요. 전화 와서 요즘 많이 힘들지? 어떻게 지내? 제 사정을 아니까 그 말 한마디를 하는데 울컥하더라고요. 마음이 참 나를 위해서 이렇게 신경 써주고 도와주고 또 기도해주는 친구가 있구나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제 마음이 한껏 막 이렇게 뿌듯해지고 힘이 생기고, 예, 용기가 생기고, 예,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겉을 평가하지 마시고 그 마음을 좀 만져줄 수 있는, 예수님이 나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듯이 우리도 그 마음을 만져줄 수 있는 그런 자로 오늘 하루 우리 살아갑시다.